밥에 율무를 넣으면 정말 건강에 좋을까요? 우리가 평소에 잘 모르는 밥 짓기의 비밀, 오늘 영상에서 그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혹시 율무밥이 오백 년 산삼보다 더 좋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율무는 예로부터 한방에서 약재로 널리 쓰여온 곡물입니다. 특히 백미에 비해 단백질과 칼슘이 이 배 이상 많고 필수 아미노산 팔 종이 골고루 들어있어 근육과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시니어층에게 더없이 좋은 곡물로 꼽히죠. 율무의 가장 큰 효능은 바로 습기를 제거하고 부종을 줄여준다는 점입니다. 몸이 잘 붓거나 비오는 날, 몸이 무겁고 컨디션이 떨어지는 분들에게 율무밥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뇨작용이 뛰어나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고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다이어트 한약이나 건강식단에서 율무가 빠지지 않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또한 율무는 위장을 부드럽게 해 소화를 돕고 위염이나 소화불량이 있는 분들에게도 추천됩니다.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코익세노라이드라는 성분은 각질 세포 재생을 도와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렇다면 밥을 지을 때 율무를 어떻게 넣어야 할까요? 율무는 쌀보다 훨씬 딱딱하므로 최소 이 배 이상 충분히 불려야 밥이 설익지 않고 부드럽게 완성됩니다. 삶은 율무와 그 물을 함께 넣어 밥을 지으면 영양 손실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율무밥은 고소한 맛과 쫄깃한 식감이 더해져 평범한 밥보다 훨씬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율무밥이 모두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몸이 너무 마르거나 평소에 변비가 심한 분, 임산부는 율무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율무는 자궁수축 작용이 있어 임신 초기에는 피하는 것이 좋고 건조 체질이나 만성 변비가 있는 분은 오히려 증상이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시니어층에서는 관절 건강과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을 받았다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율무는 부종 개선, 소화 촉진, 영양 공급 등 다양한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곡물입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자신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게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밥에 율무를 넣어 드셔보신 경험이 있다면 효과를 느끼셨나요? 아니면 아직 시도해보지 않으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신청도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식습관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